우와, 피자다. 나 맛있는 피자 먹고 싶어. 만들어줄 수 있지? 물론이지. 문제없어. 먼저 밀가루. 오, 내 밀가루 내놔 어서. 밀가루 돌려줘. 으, 내가 먼저 잡았다고. 어, 좋아. 받아라. 오, 안 돼. 이게 뭐야. 나 온통 밀가루 범벅이 됐잖아. 뭐, 알겠어. 너 가만 안 두겠어. 하하하, 진짜 재밌다. 최고네. 자, 좋아. 오, 안 돼. 밀가루 돌려줘. 거기 치워. 밀가루. 그래, 밀가루 넣고. 이제 달걀 두 개랑 우유를 조금 넣을 거야. 이제 믹서기로 휘 저어줄게. 오, 맛 좀 볼까? 음, 맛있는데 됐어. 반죽을 고르게 펴고 이제 토마토 소스를 얹어주고. 좋아. 치즈도 올리고 소시지도 많이 많이 올려줄 거야. 조금 먹어보고. 맛있네. 별 문제 없어. 그리고 다시 올려줘. 조심, 조심히 할 수 없어. 이거 꽤 흥미로운데. 응? 뭔가 알 것 같아. 뼈다귀 같아 보이니? 그래, 자, 받아라. 음, 아니야. 우와. 뭐야, 뭐야, 방금 내 샌드위치. 좋아, 아이디어 떠올랐다. 내 가방, 음, 어디 봐볼까? 이건 아니고, 아, 여기 있네. 완전 최고야. 열어보자. 이건 필요 없고, 물을 붓고, 이제 치즈 더 넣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자고. 멋진데. 거의 다 완성되고 있어. 이제 접시에 담고, 소스도 조금 뿌려주고. 오, 좋아. 그리고 소세지를 위에 얹자. 끝내준다. 최고야. 내가 우승하는 모습이 벌써 그려지는데? 그렇게 서두르지 마. 매운 소스 살짝 바르고. 와, 엄청 매울 거야. 후. 자, 이제 보자. 뭐야? 어, 엄청 무겁네. 자, 붓고. 훌륭해. 초콜릿 듬뿍. 초콜릿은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지. 조금 고르게 펴주고 위에 맛있는 것도 좀 올려주고 더, 더, 더. 완전 멋진걸.
음, 맛있는데? 한 번 더 맛봐야겠어. 맛있네. 아이디어 생각이 났어. 우리 사료 좀 섞어볼까? 하하하, 완성이야. 훨씬 맛있어질 거라고. 다 됐어. 그래, 맛있게 먹어. 우와, 여기 맛있는 게 진짜 많네. 이거부터 먹어보자. 어디 맛있어 보여, 한 입. 음, 안 돼. 속에 불타는 것 같아. 으아! 정말 매워. 이게 무슨 일이야? 다른 조각을 먹어봐야겠어. 후, 아, 매운맛은 좀 가셨는데 이게 뭐야? 강아지 사료 맛이 나. 절대 안 돼. 이게 진짜라고? 이건 아니지. 그만 먹을래. 우와, 피자다. 먹어봐야겠어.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 어디 한 입? 우와, 진짜 맛있네. 그래, 이게 우승자야. 역시 내가 이겼어. 음, 촉촉한 치킨이네. 난 이게 먹고 싶어. 문제 없어. 고기를 조각조각 썰자. 뭐야, 지진 난 거야? 어, 뭐야, 내 휴대폰. 썰고, 어라, 휴대폰이라? 뭐야, 내 폰. 네가 다 부셔버렸잖아. 그럼 내 과자라도 먹어야겠어. 잠깐. 어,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이걸 치킨 위에 올리고, 아니, 그냥 안에 넣어버리자. 그리고 흔들어, 이렇게. 꺼내보면, 우와, 바삭한 튀김옷 완성이야. 이제 기름에 넣어서 치킨을 튀겨보자. 음, 뭐야, 기름이 좀 많이 튀잖아. 오, 도와줘, 살려줘. 너무 무서워. 오, 퀸틴 저리 가. 자, 고기. 불 좀 더하고. 완벽하다. 정말 맛있을 거야. 냄새 죽이네. 어디 먹어볼까? 역시 끝내준다. 토마토 여기 올리고. 좋아. 소스, 치즈랑 케첩.
좋아, 음, 이제 치킨도 올리고 버거를 닫아주고 귀여운 얼굴까지 완성하면 대단해. 우와, 뭐야? 이걸로 시작해야겠다. 먹어보자. 음, 맛있겠어. 이거 한 입 먹어볼까? 정말 맛있어 보여. 음, 진짜 맛있네. 좋았어. 이제 이걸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까? 음, 이것도 맛있네. 아, 한 조각 더. 닭다리라니. 우와, 정말 맛있다. 그래, 그래. 이게 우승이야. 완벽했어. 진짜 맛있었다고. 예, 내가 해냈다. 이제 칵테일이요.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좋아, 문제 없어. 믹서기 가지고 초콜릿 두 개 넣고 간식도 조금 여러 가지 섞어서 우유를 부어주고 믹서기 돌려주면 좋아. 난 그동안 폰 좀 할게. 좋아, 여기 켜고 또 여기, 여기도 눌러주면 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안 돼. 멈춰. 무슨 일이지? 그만. 호호호, 이제 내 차례. 과일 잘라주고. 좋아, 이렇게 조금 더 오렌지, 라임, 레몬. 이제 안에 넣자. 뭐야, 잠깐만. 오, 스프라이트. 괜히 끼어들었네. 이제 탄산음료 필요해. 붓고 섞어주자. 좋아. 이건 내 거야. 이제 섞어주면 완벽한 칵테일이 완성되겠지. 잘 섞어주고 민트 조금 올려주고 파인애플도 장식해주면 완성이야. 다 됐어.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이거부터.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섞어주면 어디 한번 먹어볼까? 오, 시다. 좋아. 이거부터 넣자. 봐봐, 얼마나 신기한 반응이 나오는지. 완전 멋질 거라고. 완성되고 있어. 이제 잔에 따라 붓고 장식까지 완성이야. 우산도 꽂고 빨대도 꽂아주면 멋지지?
오, 뭐야. 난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너무 아쉬워. 완전 슬퍼. 어, 나도 뭔가 생긴 것 같은데. 오, 뭐지? 이게 뭐야? 먹어보자. 맛있게 먹어. 그래, 다 각각의 칵테일이네. 이건 뭐야? 물이야? 왜? 이건 아니잖아. 이게 뭐야? 이런 걸 주다니.
No.
여긴 빨대가 필요하네. 어디 한번 먹어봐야겠어. 음, 달콤해. 정말 맛있다. 우와, 이건 꼭 먹어봐야겠네. 진짜 맛있어 보여. 셰프가 만든 거구나. 우와, 환상적이야. 이게 우승이야. 정말 맛있었어. 그렇지. 내가 해냈어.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또 만나요. 안녕.